저는 오늘 태국 빠이에 있는 윤라이 전망대라는 곳으로 또 가볼 겁니다. 가는 길에 중간에 산티촌 마을이라고 있어요. 거기 잠시 들렸다 가는 겁니다. 입구가 되게 웅장하네. 여기가 중국인들 사는 중국인 village인데 태국 매홍손주에 있습니다. 뭐 구경할 게 그렇게 크게 많지는 않은데 구경할 만합니다. 되게 경치도 좋고.
Where you from?
I'm from Korea.
Wow.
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
Take a photo.
<laughs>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Take a photo.
ขอบคุณครับ.
ชิมชาไหม
진짜? 아, ginger tea.
你好
아, 你好吗. 뭐 tea 팔고 그런 곳이네. 모자 판다. 아, 모자를 한 개 사긴 사야 되는데. 얼굴이 진짜 완전 흑인이 돼가고 있다 지금. 아. 피카 피카 can discount?
145
로시바. 와, 5바트 깎아주네. <laughs> 130.
ไม่ได้
ไม่ได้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เห็นป่ะ
이 더운데 뜨거운 차를 주시네. 저녁 되면 많이 추워진다고 하긴 하던데. 전망대 이제 해보러 가자 이제. 산티촌 마을에서 한 2km 올라가면 윤라이 전망대가 있습니다. 아, 내 오토바이를 어디다 대놨지? 아, 모르겠네. Village 뒤편. 와, 이 오토바이가 안 간다. 일몰. 텐트도 보이다. 여기가 캠핑할 수 있는 캠핑장입니다. 입장료가 20바트 있습니다. 뭔가 이래서 등산을 하는구나. 와, 진짜 경치 끝내주기 좋다. 동네가 싹 다 보입니다. 텐트 렌트를 한번 하러 가보자. 사니까 500? 500바트. 너무 비싼데.
Can discount? 300.
300.
오, thank you.
오케이.
<laughs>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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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Then one, two, three.
아, S. Yes. 1, 2, 3.
Three, three.
아, 3.
What's your name?
My name is Chili.
Huh?
Chili. 텐트 빌려서 300바트. 500바트 달라는 거 깎았습니다. 흔쾌히 또 깎아주신. 1, 2, 3. 텐트 생각보다 튼튼한데. 아, 딱 두 사람 잘 수 있는 딱 그 사이즈인데. 앞에 경치입니다. 산여행은 또 처음인데, 예. 산 여행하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. 여기 올라올 때는 두꺼운 잠바 꼭 필수로 들고 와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냥 돌아다녔다가 이 감기 무조건 걸린다. 이게 진짜 지렸다 지렸어. 빠이에서 가장 예쁜 일몰을 볼 수 있는 곳입니다. 아, 뭔가 없던 감성이 생기는 것 같아. <laughs> 한국에서 일할 때는 진짜 많이 힘들었었는데 또 와가지고 이렇게 여행하고 또 좋은 거 보고 하니까 마음이 슬슬 풀리기 시작합니다. 1층에 중국 식당에서 사온 거 번입니다. 번. 주말이라 그런가 캠핑하러 되게 많이 왔네.
Korea, Korea. Chile.
쏘리.
안녕하세요.
어? 나 한국 분이세요?
예. 이름 알려주세요.
아, 이름요? <laughs> 칠리맨입니다.
예.
여행 오신 거예요?
예, 지금 한 한 달째 하고 있어요, 저는.
한 달째?
예.
빠이에서만?
아니요. 1월 6일 날 말레이시아에 내려서요.
아, 말레이시아에서.
예, 따다다닥 해서 여기까지 왔어요. 이제 2월 2일에 돌아갑니다.
와, 여기 진짜 좋죠?
예. 아, 여기가 엄청 좋아가지고 그 유튜브로 보고 올라 그랬는데 해가 진 거예요.
네네.
아, 근데 무서워가지고 진짜.
<laughs> 치앙마이 있다가 오늘 빠이 온 거죠.
예, 치앙마이 하루 있다가.
도이인타논이라고 국립공원 알아요?
아니요, 못 들어봤어요. 치앙마이 있는 거예요?
거기 꼭 가보세요. 도이인타논.
아, 여기.
도이인타논.
그냥 말레이시아는 더 심해요, 여기보다. 거기는 백화점 자체가 일본 거야, 그냥.
아, 일본 거.
일본 거만 있는 백화점이에요. 그 이세탄이라고 그냥 통째로 그냥 다 일본 거예요.
여기 방콕 가도 그런데 좀 제법 있던데. 로빈슨?
로빈슨도 아마 그럴 거예요.
방콕 가봤어요.
방콕은 가반 한 2018년 한 번 가고 요번에 오, 도마뱀이다. 요번에 2, 3일 있다가 일로 왔거든요.
신전 봤어요, 가서.
방콕 진전.
그걸 안 좋아해서 안 갑니다. 그게 깜짝.
저도 사원별로 막 좋아하진 않는데 가서 보니까 진짜 사원 예쁘더라고요.
네. 아, 그래요? 그 정도예요?
실제로 동영상을 찍다 보니까 가게 돼서 봤는데 진전 보러 오는데 그런 이유들이 있다라는 생각이, 안에 정원들도 되게 잘 꾸며져 있고 사원 예쁜데 진짜 많아요.
어, 잠깐만.
안주가 필요 없는 곳. 야경 끝내준다. 어? 사진 찍어요?
찍어보려고요.
아, 찍어보려고.
예. <laughs> 예.
이 별도 되게 잘 보입니다. <laughs> 별이 반짝반짝반짝거린다. 동영상으로 찍힐란가 모르겠네. 이 팀은 준비를 제대로 해갖고 왔네. Family family. 가족들끼리 여행 갔나 봅니다. 부럽다 진짜로. 술 한잔 마시면서 이렇게 캠핑하고 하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아침에 일출이 어떨지 되게 궁금하다. 취침을 해보겠습니다. 저도. 현재 시각 6시 반. 아침 일찍 사람 많네. 하루 더 자고 가고 싶다. <laughs> 커피 20바트.
How many coffee do you need?
หนึ่งแก้วครับ. 커피랑 빵 50바트. 전망대에서 파는 커피랑 빵 치고는 되게 쌉니다. 좋네. 아, 어제 저녁에 먹었던 돈보다 더 맛있네. 내려가고 밥 먹고 싶다. 커피 싹 찍어. 아, 딱 믹스 커피 맛있게 탔네. 새해가 된 기분입니다. 아침 막 해 뜨는 거 보니까. 개인적으로 일몰보다 일출이 더 예쁜 것 같습니다, 저는. Timelapse. Very nice. 아, 여기서 timelapse 찍으면 진짜 예쁘겠다. 밑에 꽃밭. 닭죽을 한 그릇 먹고 출발을 하자. ขอบคุณค่ะ 태국식 닭죽. 대충 죽으로 끼니를 좀 때우고 여기 쌍캄팽 온천이라고 있습니다. 이 근처에 온천에서 따뜻하게 몸 좀 찢이고 반자보라는 곳을 가볼 겁니다.
아, 죽 맛있다. 간이 삼삼하게 끝내주네 진짜. 빠이 하면 반자보, 반자보 하면 빠이, 뭐 그렇다고 합니다. 이거 코코넛. <laughs> 아, 진짜 잘 쉬다 간다. 평생 기억에 남을 장소일 것 같습니다. 진짜 끝내줍니다. 혹시나 빠이 쪽 여행하시면 여기 꼭 한번 와보시기.